성경 말씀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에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팔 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백 세라. 아멘.
아브라함은 오직 믿음으로 사는 삶이 어떤 삶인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신자들의 모범이 되기 때문에 믿음의 조상이라 불리웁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그의 아내를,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아비멜렉 왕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구십구 세 아브라함은 자기 목숨 부지를 위해 칠십오 세 때 이집트 왕 파라오에게 그랬던 것처럼 약속의 땅 가나안 내 남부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도 자기 아내를 누이라 고했습니다. 이집트 당시 육십오 세였던 아내 사라의 심히 아름다움이 막 폐경이 되었을 걸로 추정되는 팔십구 세 때도 여전했나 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오직 믿음으로 마치 그새와도 같이 여겨졌던 할례를 행했던 의로운 믿음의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십사 년 전처럼 또 거짓말을 되풀이했습니다. 왜 거짓말을 했습니까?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 생각하였음이요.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 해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는 여전히 연약한 부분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원죄란 자기가 마치 하나님이나 된다는 듯 선과 악, 좋은과 좋지 않음을 자기 생각과 자기 느낌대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께 멸망을 당해야 하는 원죄의 책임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되었다는 의미지, 원죄의 영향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되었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아브라함도 그 원죄의 영향을 받아 여전히 연약하고 부족하며 부정한 부분이 남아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거짓말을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자들에게도 그렇지 않은 불신자들처럼 여전히 그 원죄의 영향이 남아있다는 가장 분명한 흔적이 바로 죽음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거짓말을 비롯한 범죄들과 질병과 장애 등 각종 문제들로부터 무관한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기 때문에 신자든 불신자든 모두 죽는 것입니다. 그러나 불신자들과 달리 신자들은 원죄로부터의 영향으로부터 완전한 자유를 연약함과 부족함과 부정함이 전혀 없는 천국에서 여전히 영, 영원히 누리게 됩니다. 의로운 아브라함일지라도 여전히 원죄의 영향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는 안 되지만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원죄의 영향으로부터의 자유를 이 세상에서는 누릴 수 없습니까? 그 밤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이르시되 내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니라. 이제 그 여자의 아내를 그, 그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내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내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하나님은 그분 백성들을 천국뿐 아니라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에도 함께 하시며 도와주십니다. 따라서 신자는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항상 깨어 있어야만 서로 어려운 시험이 닥친다 해도 그분 은혜를 통해 연약함과 부족함과 부정함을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만 원죄의 영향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아무리 잘못을 한다 해도 어려운 처지에 놓인 자녀를 외면하는 아버지가 없듯 하나님도 그의 이름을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이라고 지어주셨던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가 거짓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경고를 받았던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에게 사라뿐 아니라 예물로 양과 소와 종들과 은 천 개도 주었습니다. 성경 말씀 창세기 이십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 아멘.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이 치유를 받아 출산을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단지 기도를 했을 뿐인데 자녀를 전혀 낳을 수 없었던 아비멜렉의 아내와 여종이 출산을 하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브라함은 그제야 자신이 그랄에서 범했던 불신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만일 아내 사라가 아비멜렉과 동침이라도 했다면 창세기 십칠 장 내년 시기에 사라가 낳을 이삭이라는 하나님이 출산 시점과 아들 이름까지 가르쳐 주셨던 그 언약이 오염될 수도 있는 위험한 순간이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상징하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홀로 지나갔던 것처럼 엘샤다이 전능한 하나님이 그 언약을 홀로 지켜주셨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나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그 말씀이 아브라함 머리를 스쳐 지나갔을 것입니다. 아비멜렉의 아내와 여종은 하나님께 언약을 받지 않았음에도 아브라함의 기도를 통해 그분이 출산을 허락하셨다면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며 큰 민족 언약까지 받은 아브라함 부부라면 얼마든지 출산할 수 있다는 것이 믿어졌을 것입니다. 세상 모든 여인의 태를 주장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당시 태를 잇지 못한다는 것은 큰 재앙과도 같은 것이었지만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의 기도가 그 재앙을 물러가게 했다고 여기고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 당신은 우리의 복덩이입니다. 우리 족속의 복덩이. 복덩이? 창세기 십이 장 너는 복이 될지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은 정말로 그들에게 복이 되어 있었습니다. 정작 자신은 자녀도 없는 박복한 삶을 사는 것만 같았는데 하나님 은혜로 말미암아 남들에게는 자녀를 갖게 하는 바로 아브라함이 그 족속에 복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랄 땅도 그 왕도 하나님이 다스리시기 때문입니다. 그의 기도는 그랄에서 없는 자녀만 낳게 해주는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기도로 말미암아 악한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을 당하는, 당하는 중에도 조카 롯과 그 두 딸이 목숨을 건졌습니다. 아브라함은 롯이 시날 연합군에게 끌려갔을 때뿐 아니라 소돔 멸망 중에도 구원으로 인도하는 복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녀가 임신을 했습니다. 생리가 끊어진 팔십구 세 아내가 임신을 했으니 얼마나 놀랐, 놀랐겠습니까? 아내 배가 점점 불러왔기 때문에 임신이 되었다는 건 알았지만 놀라움도 잠시. 창세기 십칠 장 내 아내, 사라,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아들일지 딸일지는 전혀 알지 못했기 때문에 마냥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자 드디어 아들을 낳았습니다. 지난 십 개월 동안 혹시 딸일 수도 있다는 생각에서 생각이 들기도 했지만 그들은 엘샤다이 하나님이 한치의 오차도 없는 분이라, 분이라는 것에 놀람을 금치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은 혼돈과 공허와 흑암 중에서의 천지 창조뿐 아니라 폐경이 된 사라에게서의 이삭 창조까지 오직 그 말씀대로 다 이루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 명령대로 그 아들의 이름을 즉시 이삭이라 지었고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도 행했습니다. 이삭이라는 이름은 웃음이라는 의미지만 의미상 콧방귀로 아브라함이 감히 하나님 약속을 비웃었을 때 그분이 지어주셨던 이름이었습니다.
그 이름을 지어주셨을 당시는 아브라함이 들키지 않기 위해 엎드려 속으로 웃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마음을 알아차리셔서 자기 마음속을 꿰뚫는 전능 정도로만 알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삭을 낳았을 때는 세상 모든 생명을 주장하시는 아무것도 못하실 리 없는 그분의 전능하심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언약을 받은 지 이십오 년 만에 백 세에 낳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아들을 콧방귀야 라고 부를 때마다 자기 불신이 떠올랐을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육 절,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그들은 갓 태어난 이삭을 쳐다보면서 웃었습니다. 웃었고 웃었으며 심히 웃었을 것입니다. 기쁨의 눈물을 글썽거리는 그 웃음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하나님이 자신들의 불신의 비웃음을 믿음의 웃음으로 바꾸어 주셨다는 것이 너무 감사했기 때문입니다. 좋았더라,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 아브라함은 이삭의 출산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믿게 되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더 이상 자기가 마치 하나님이나 된다는 듯 선과 악, 좋음과 좋지 않음을 자기 느낌과 생각대로 판단하지 않을 것입니다. 성경 말씀 창세기 이십일 장 팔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더라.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므로. 아멘.
이삭이 성장한 어느 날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렸는데 배다른 형제들이 장난치듯 놀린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놀린다는 이 히브리어는 이삭이라는 히브리어와 동일한 어근 웃음으로부터 파생된 단어입니다. 이스마엘이 이스마엘을 보고 비웃었다는 의미입니다. 콧방귀를 뀌었다는 의미입니다. 무려 열네 살이나 많았던 이스마엘이 젖을 뗀 세 살 내지 네 살로 추정되는 이삭을 놀렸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이삭 입장에는, 입장에서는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이 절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삭은 이스마엘이 박해하는 것으로 여겼을 것입니다. 이스마엘 자신은 세상이 인정하는 장자인데 반해 이삭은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아버지의 유산을 자기가 상속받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삭이 폐경이 된 사라로부터 태어난 사실만큼은 믿을 수 없어 콧방귀를 뀌었던 것입니다. 사실 이스마엘이 비웃었던 것은 소돔에서 멸망당했던 롯의 사위들처럼 하나님의 언약을 비웃었기 때문에 그들의 동거는 불가능했습니다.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의 혈통이긴 했지만 하나님이 그와 언약을 맺어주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 내 언약은 내년에 이 시기에 사라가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사라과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맺었던 언약은 이삭을 거쳐 지금 기독교로 계승되었지만 이스마엘을 통해서는 그 언약과는 무관한 이슬람교가 형성되었습니다. 이슬람교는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을 가리키는 히브리어 엘을 아라비아 알라로 부르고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번제로 바치려 했던 아들을 이삭 대신 이스마엘로 바꾸고 아브라함 언약도 이스마, 이삭이 아니라 이스마엘이 계승했다고 가르칩니다. 이삭의 혈통 예수님도 예언자 중 하나로만 여기고 이삭 대, 예수 대신 이스마엘의 혈통 마호메트가 그리스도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슬람교는 유대교와 사막 종교와 기독교의 영향을 받은 마호메트가 남긴 코란을 경전으로 삼습니다. 코란이라는 아바, 아라비아는 독스라는 의미로 꽃으로도 사람을 때리지 말라라는 유명한 말을, 이 말이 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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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이슬람교는 구백이십구 장의 구약 성경을 백십사 장의 코란으로 바꾸어버리고 하나님을 알라로, 이삭을 이스마엘로, 심지어는 그리스도를 마호메트로 바꾸어버렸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슬람교의 코란은 알라에게 아들이 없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 요한 일서 이 장 이십이 절입니다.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 아멘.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 그리스도니. 이스마엘의 후손들, 아랍 국가들과 이삭의 후손들 이스라엘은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역사 대대로 엄청난 충돌을 감수하는 전쟁들을 벌여왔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에 발발했던 제삼 차 중도 전쟁에서 충돌했던 국가들은 이스라엘과 아랍 나라들이 일 대 십칠로 붙었던 전쟁이었습니다. 그들 영토들의 넓이로는 일 대 육백오십의 전쟁이었고 참전 군인 수로는 이백만 대 일억 이천만 명으로 일 대 육십의 전쟁이었습니다. 그 결과는 이스라, 이스라엘이 아랍 열일곱 개국을 단 육 일 만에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제삼 차 중동 전쟁을 가리켜 육 일 전쟁이라고도 부르는 이유입니다. 그 전쟁들의 원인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자신들이 서로 아브라함 언약의 계승자라 주장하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언약해 주신 약속의 땅 가나안을 자기들이 차지하기 위함입니다. 이삭과 이스마엘의 갈등으로 비롯된 그 전쟁은 결코 멈추어질 리 없기 때문에 그 약속의 땅을 가리켜 인류 평화에 엄청난 악영향을 끼칠 수도 있는 중동의 화약고라고도 부릅니다. 인류 역사상 사람을 가장 많이 죽인 독재자 삼 위는 천칠백만 명으로 독일의 아돌프 히틀러고 이 위는 이천삼백만으로 소련의, 소련의 스탈린이며 일 위는 최소 삼천만, 최대 칠천만으로 중국의 마오쩌둥이라고 합니다. 독재자 마오쩌둥은 어떻게 그리 많은 사람들을 죽였을까요? 중국에서 천구백오십팔 년부터 오 년 동안 장려된 제사회 운동은 제사회 운동, 제사회 운동은 최악의 길, 기근을 불러온 잘못된 정책이었습니다. 자연재해도 인류에게 엄청난 피해를 주지만 사람의 무지에서 비롯된 잘못된 정책도 그에 못지 않다는 것을 잘 보여주는 사, 사례입니다.
중국은 천구백오십팔 년부터 미국과 소련을 능가하기 위해 농업 국가에서 산업 강대국으로 전환된다는 목표를 세우고 대약진 운동을 추진합니다. 대약진 운동 자체가 중국 사회를 신속하게 산업화하려는 욕심에서 시작된 정책이기 때문에 중국인들이 따라가지 못할 만큼 많은 혼란도 겪었습니다. 대약진 운동의 첫걸음이 바로 제사해 운동이었습니다. 제사해 운동은 네 가지 해충을 제거한다는 의미로 중국 모든 지방에서 쥐와 파리, 모기와 참새를 해충으로 분류하고 멸종시킨다는 것입니다. 독재자 마오쩌둥과 마오쩌둥과 중국 정부는 그들이 지목한 네 가지 해충 중 특별히 참새를 문제 삼았습니다. 마오쩌둥이 농촌에 현지 지도를 나갔다가 손가락으로 참새들을 가리키며 저 새는 해로운 새다, 저 새는 해로운 새다 라고 했던 말 한마디 때문에 참새가 유해 조수로 지정되었습니다. 참새들이 농사를 지어놓은 벼를 비롯한 곡물들을, 곡물들을 주인 허락도 없이 먹어치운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곡물들을 먹어치우는 참새들은 정말 골치거리였습니다. 중국 과학자들은 참새 한 마리가 매년 사 점 오 킬로그램의 곡물을 훔쳐 먹기 때문에 백만 마리의 참새를 제거한다면 사람 육만 명이 먹을 수 있는 식량이 비축된다고 추정했습니다. 백만 마리 참새를 제거해 육만 명이 먹을 수 있는 식량을 확보하는 것은 대약진 운동의 정신과도 일치했습니다. 그렇게 중국에서는 온 국민이 앞다투어 참새 사냥을 시작했습니다. 당시 신격화되어 있었던 마오쩌둥의 참새를 잡아라는 그 한마디 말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엄청난 사람들이 눈에 불을 켜고 집 밖으로 뛰쳐나왔습니다. 당시 중국인들이 사용했던 참새들을 잡기 위한 대표적 방법이 참새가 지쳐 추락할 때까지 계속 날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만화에나 나올 법한 황당한 방법이었지만 중국인들은 함성을 지르고 깃발을 흔들며 북과 냄비를 두들겼습니다. 참새가, 참새가 날아다니다가 땅이나 나무에 내려앉으려고만 하면 시끄러운 소음을 발생시켜 참새들이 깜짝 놀라 내려앉지 못하고 계속 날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새총이나 잠자리채, 실제 총으로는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밖에 잡을 수밖에, 잡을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동시에 많은 참새들이 계속 날게 만들기 위해 시끄러운 소음을 발생시켰다고 합니다. 참새들이 멘붕에 빠져 탈진하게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참새를 잡으라는 마오쩌둥의 그 한마디 말에 일부 학교에서는 새총으로 참새를 쏘아 맞추는 훈련을 시키기도 했다고 합니다. 현실성이 없어 보이는 그 황당한 방법들로 당시 잡았던 참새 수는 약 백삼십만 마리였다고 합니다. 그 백삼십만 마리는 일 년 동안 잡았던 참새 수가 아니라 단 하루 만에 잡았던 참새 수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일 년이 지나자 중국에서는 참새가 거의 멸종 직전에 놓여 마오쩌둥 정부의 참새 소탕 작전이 성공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때부터였습니다. 중국 과학자들은 참새 한 마리가 매년 사 점 오 킬로그램의 곡물을 먹어 치우는 것만 알았을 뿐 곤충, 곤충들도 잡아먹는다는 것을 몰랐던 것입니다. 참새들은 농사에 해를 입히는 애벌레나 메뚜기 같은 해충들도 잡아먹는데 참새들의 멸종으로 인해 생태학적 균형이 무너져 해충들이 폭발적으로 창궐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실을 인지했을 때는 너무 늦었고 그 결과 중국 역사상 모든 농작물들이 황폐해지는 최악의 대기근이 닥치고 말았습니다. 그 기근을 극복하기 위해 대량으로 벌채를 하며 해충들을 제거하려고 독극물을 살포한 것이 상황을 더욱 악화시켜 곡물 수확량이 바닥을 치고 말았습니다. 그 기근으로 말미암아 굶어 죽은 사람들의 수를 중국 정부는 천오백만 명 정도로 발표했지만 학자들은 최소, 최소 삼천만에서 최대 칠천만이었을 거라 추정합니다. 그 엄청난 사람들이 굶어 죽는데 걸린 시간은 고작 삼 년이었다고 합니다. 당시 대한민국 인구가 삼천만 정도였으니 나라 하나가 사라져버린 것과 맞먹는 사태였습니다. 심지어 부모가 자식을, 자식이 부모를 사람을 잡아먹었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그 기근 이후 네 가지 해충을 제거한다는 제사해 운동은 참새 대신 바퀴벌레를 사 대 해충으로 분류하여 계속되었고, 멸종되었던 참새를 복원시키기 위해 참새를 소련으로부터 대량으로 공수해왔다고 합니다. 중국 역사상 최악의 기근을 불러온 제사해 운동은 사람이 갖고 있는 생각과 지혜의 한계를 잘 드러내 보여주는 역사적 교훈입니다. 저 새는 해로운 새다. 바로 그 말을 했던 독재자, 독재자가 가장 해로운 존재로 분류되어 제거되어야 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은 창조 때 인류에게 쥐와 파리, 모기와 참새까지 최고의 자연 조건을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엘샤다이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이 중당, 중동의 화약고라고까지 불리우게 된 역사적 비극의 불신은 하나님이 그분 언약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실 것을 믿지 못하고 자기 느낌과 생각대로 자기 진심과 열심으로 이루려고 했던 아브라함 부부의 불신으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좋았더라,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 우리 모두는 하나님 말씀보다 선하고 좋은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오직 믿음으로 그분 말씀에 순종하는 자녀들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